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루를 돌아보며 회개하는 기도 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저희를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한 기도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흠향하시는 기도이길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 입술과 모습 속에 죄악 가운데 어둠 가운데 짐짓 행하였다면 아버지 앞에 아무리 기도하여도 응답받을 수 없사오니 이 시간 우리의 죄의 담들이 있다면 발견케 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 동안 우리의 마음과 생각, 입술혀에 잘못되고 허물된 것 있다면 이 시간도 깨우치게 하여 주옵소서. 깨닫는 대로 토설함 때에 용서하여 주옵시고 또 이후에 우리의 변화를 위해 기도할 때 더 간절히 기도함으로 악의 모양을 뿌리채 뽑아버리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얼마나 고운 입술을 가졌는지, 얼마나 우리의 보고 듣는 것이 선과 진리에 집중하고자 하였는지 보여지는 것으로 들려지는 것으로 우리가 세상 것들을 취하거나 또 분별하지 못하고 비판하는 말들 속에 함께 말하지는 않아였는지 우리를 돌아보옵나니 진리의 사람이요 빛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하고 잘못된 것들을 깨우치고 깨닫고 인정하며 중심의 회개를 이룰 수 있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원수마귀 사단 물리치는 기도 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기도케 하시며 응답으로 축복으로 함께 하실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이 시간 기도하는 중에 원수한 어둠이 우리의 마음 생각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잡념이 있습니까? 육신의 생각이 있습니까? 염려, 근심, 걱정이 있습니까? 그러한 마음과 생각으로는 영의 기도를 올릴 수 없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기도한다. 우리가 이 시간 아버지 함께 주 앞에 눈을 감고 또 기도하는 말을 낸다 할지라도 내 마음과 생각이 잡념 속에 빠져서는 하나님 들으시는 받으시는 기도가 될 수 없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원수마다 어둠이 틈타지 엿보지 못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 사탄 어둠들아 다 물러가며 떠나갈지어다. 잡념아 물러가며 육신의 생각들아 물러가며 피곤 잡념들 다 물리쳐 주옵소서.
오늘 하루 혹여 내 육체에 피곤함이 있다 한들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간절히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졸음이 떠나가게 하시고 피곤함이 사라지게 하시고 중심다한 불같은 기도만 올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만 나리워 주옵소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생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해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감동의 찬양과 기도를 올리고 성령과 함께 교통하며 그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에 있는 악을, 우리 안에 있는 비진리를, 우리 안에 있는 감정들을 철저히 깨우치고 깨닫고 그렇게 중심다운 기도를 올려서 응답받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만 함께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기도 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라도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이 시간 기도할 수 있도록 저희를 불러주시고 기도할 때 응답으로 축복으로 함께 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만민의 많은 성도들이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를 부르지 아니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아니하고 어찌 우리의 믿음을 지키겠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겠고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시련 앞에서 해결받을 수 있겠는지요. 아버지 하나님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부르짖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만민의 성도님들은 그런 아버지의 말씀대로 밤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치료받고 응답받기 위하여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마다 아버지 앞에서 또한 만나고 체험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치료받고 응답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세계 만민의 모든 성도님들마다 은혜로 감동으로 충만함으로 함께 하시고 함께 모여 기도하는 지교회 지성전 처소마다 감동 감화 충만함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함께 더 바르게 나아가며 아버지 하나님의 선과 사랑으로 더 깊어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나라 민족 가운데 긍휼과 은혜로만 함께하여 주옵소서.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장 합당한 대통령으로 잘 선출되게 하시고 대선에 아버지 치루어지고 또한 대선을 마무리한 후에도 어떤 혼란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때로는 내 생각과 내 뜻에 맞지 않은 아버지가 그런 상황이 있다 한들 서로 싸우고 다투고 잘못되었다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상대의 의견과 상대의 뜻을 존중해 줄 수 있는 아버지 아름다운 민주주의의 모습으로 이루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경제에도 안정을 누려야겠습니다. 가난하고 힘든 우리의 삶이 아니라 평안하고 안정된 삶으로 또 그러한 부강한 나라가 되어서 세계 선교를 마음껏 이루는 이 나라가 되겠사오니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또한 많은 교회들이 바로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진정 주를 부르고 찾고 또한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응답받아 이 나라가 평안하고 안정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독교인들로 교회들로 바로 서게 하여 주옵시고 교회들이 부흥하여 나라에 큰 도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생명 다하기까지 함께 찬양합니다. 나의 생명 다하기까지
주를 사랑하기 원해요.
주를 사랑하기 원해요.
내게는 어떤 것도
내게는 어떤 것도 주님 밖에 없길 원해요.
주님밖에 없길 원해요. 세상의 모든 것들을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길 원해요.
다 버리길 원해요.
오직 주만 내 안에 항상 있기를 원해요.
오직 주만 내 안에 항상 있기를 원해요.
십자가의 크신 사랑,
십자가의 크신 사랑
나를 구원하신 주 사랑,
나를 구원하신 주 사랑 말씀과 기도로 날 붙드사 주님 사랑 전해요.
말씀과 기도로 날 붙드사 주님 사랑 전해요. 주님 주신 사랑으로
주님 주신 사랑으로
우린 일어날 수 있어요.
우린 일어날 수 있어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모든 것 이길 수 있어요.
도우심으로 모든 것 이길 수 있어요.
내 안에 계신 주님,
내 안에 계신 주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사랑과 기도로 모든 것 우린 할 수 있어요.
사랑과 기도로 모든 것 우린 할 수 있어요.
십자가의 크신 사랑,
십자가의 크신 사랑
나를 구원하신 주 사랑,
나를 구원하신 주 사랑, 말씀과 기도로 날 붙드사 주님 사랑.
말씀과 기도로 날 붙드사 주님 사랑 전해요.
주의 주신 은혜로 값진 열매 되었어요. 주의 주신 은혜로 값진 열매 되었어요.
세상에 있는 것들을 다 버리고 버렸어요.
할 수 있습니다. 변화될 수 있습니다. 깨어질 수 있습니다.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나의 육신의 생각이 이제 믿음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변화되기 위해 더 간절히 기도하고 또 내 안에 부족하고 연약함을 철저히 발견하고자 나를 낮추어야 합니다.
주의 주신 능력 선한 열매 되었어요.
때로는 작게 보여도 때로는 부족해 보여도 또 기도하고 또 노력할 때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아름다운 열매 되어질 수 있습니다.
사랑과 기도로 영혼 위해 살아가요.
영원 위에
내 맘에 있는 주의 사랑,
살아가요. 내 맘에 이 주의 사랑을 붙드십시오. 나를 지으시고 만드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어 들으십시오.
내 맘에 있는 주의 약속,
주의 약속 내 생명 다해 내 뜻 다해 주님의 길을
내 생명 다해 내 뜻 다해 주님의 길을 따를래요. 내 맘에 있는 주의 사랑,
따를래요. 내 맘에 있는 주의 사랑, 내 맘에 있는 주의 약속 내 생명 다해 내 뜻 다해 주님의 길을 따를래요.
내 맘에 있는 주의 약속, 내 생명 다해 내 뜻 다해 주님의 길을 따를래요. 주의 주신 사랑으로
주의 주신 사랑으로
천국 열매 되었어요.
천국 열매 되었어요.
아버지 기쁨 주의 기쁨
아버지 기쁨. 나를 아버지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빛난 열매 되었어요.
나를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며 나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내 맘에 있는 주의 사랑,
사랑의 주님은 나 때문에 그 고난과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내 맘에 있는 주의 약속,
내가 무엇이간데 나를 그리도 사랑하셨는지요. 그렇게 나를 소중히 귀히 여기시는 아버지 사랑, 주의 사랑으로 변화되겠습니다.
내 생명 다해 내 뜻 다해
변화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길을 따를래요.
주님의 길을 따를래요. 주의 주신 은으로 천국 열매 되었어요.
갑니다.
천국 열매 되었어요.
아버지 기쁨, 주의 기쁨,
아버지 기쁨, 주의 기쁨,
빛난 열매 되었어요.
귀한 열매
내 맘에 있는 주의 사랑,
되었어요. 내 맘에 있는 주의 사랑, 내 맘에 있는 주의 약속, 내 생명 다해 내 뜻 다해 주님의 길을 따를래요.
내 맘에 있는 주의 약속, 내 생명 다해 내 뜻 다해 주님의 길을 따를래요.
주님의 길을 따를래요. 주님의 길을 따를래요. 내 마음에 소망 있어. 내 마음에 소망 있어.
주를 다시 뵈는 소망,
이 소망은 내 의지로 가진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심겨주신 소망입니다.
그날을 마음에 새기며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우리 많은 영혼이 그 아름다운 새예루살렘에 들어오기를 오늘도 기대하고 기다리며 고대하고 계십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요. 내 마음에 기다림 있어
그러니 그 소망을 이루어 드립시다. 나의 소망은 아버지가 주신 믿음입니다.
주님 나를 데리러 오실 기다림,
그 아름다운 날, 주를 만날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도 눈물로 나를 처복종시키며 기도합니다.
그날을 마음에 그리며
그 눈물이 내 마음에 심겨진 말씀의 씨앗에 양분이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지기에 오늘도 그 기다림을 찬양합니다.
오늘 내일을 살아가요. 내 기다림 결코 길지 않아요.
결코 길지
내 소망도 결코 변치 않아요.
않아요. 내 소망도 결코 변치 않아요.
내게 주신 주 향한 그 이유,
내게 주신 주 향한 그 이름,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 마음에 소망 있어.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 마음에 소망 있어.
주를 다시 뵈는 소망,
주 다시 뵈는 소망,
그날을 마음에 새기며
그날을 마음에 새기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요.
하루하루를 살아가요.
내 마음에 기다림 있어.
내 마음에 기다림 있어.
주님 나를 데리러 오실 기다림.
주님 나를 데리러 오실 기다림, 그날을 마음에 그리며 오늘 하루 살아가요.
그날을 마음에 그리며 오늘 내일을 살아가요. 내 기다림 결코 길지 않아요.
내 기다림 결코 길지 않아요.
내 소망도 결코 변치 않아요.
내 소망도 결코 변치 않아요.
내게 주신 주 향한 그리움,
내게 주신 주 향한 그리움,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가 살아가는 이유,
참된 사랑 기다리는 기쁨,
참된 사랑 기다리는 기쁨,
누구도 빼앗지 못해요.
누구도 빼앗지 못해요.
주님을 마음에 그리며
주님을 마음에 그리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요.
오늘 하루도 살아가요. 내 기다림 결코 길지 않아요.
내 기다림 결코 길지 않아요.
내 소망도 결코 변치 않아요.
내 소망도 결코 변치 않아요.
내게 주신 주 향한 그리움,
내게 주신 주 향한 그리움, 내가 살아가는, 내게 주신 주 향한 그리움, 내게 주신 주 향한 그리움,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가 살아가는 이유. 이 소망을 잃었다면 이 또한 아버지의 사랑, 주님의 사랑을 잃어버린 것이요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안에 천국 소망이 다시 오시마 약속하신 주님의 임하심이 사모되어지고 기다려집니까? 찬양하는 시간뿐 아니라 오늘 하루 살아가는 매 순간이 그리했다면 어찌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승리하지 못했겠는지요. 내 안에 천국 소망이 얼마나 가득한지 돌아보며 그리하지 못했다면 세상 썩어지고 헛된 것들, 또 내 감정에 치우쳐 살았기 까닭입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고 변화되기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아름다운 천국을 주셨고 무엇보다 가장 아름다운 천국 새 예루살렘을 들려주시고 알려주시고 소망 주시고 믿음 주신 아버지 하나님, 그 소망은 내 스스로 갖는다 하여서 가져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주신 소망이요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 마음에 심겨주신 소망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소망을 잃어버렸던 때가 있었습니다. 왜 그랬나요? 바로 내가 짜증하고 혈기하고 미워하고 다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말씀대로 살지 아니할 때는 내 마음에 그 새 예루살렘이 멀어졌습니다. 감히 새 예루살렘을 찬양할 수도 새 예루살렘을 가겠다라고 고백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악의 모양들을 회개하고 돌이키니 다시 내가 새 예루살렘의 소망에 충만하였고 이제 새 예루살렘에 갈 수 있다 고백하는 성도들로 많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 소망과 이 고백이 우리의 삶에 매 순간순간 흘러 넘쳐야 합니다. 내가 홀로 있지 아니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천국 소망이 있기에 악의 모양이 발견되어도 힘들고 지치지 아니하고 버리고자 내가 오늘 이렇게 악의 모양이 발견되었으나 그러나 다니엘처럼 가서 그거 기도하고 버리면 새 예루살렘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지. 주님이 부르실 때에 흠도 티도 없는 모습으로 내가 나아갈 수 있지. 그러니 오늘 발견되어짐이 얼마나 감사한가. 이걸 내가 모르고 덮어버리고 신앙생활하고 충성하며 잘하였다 하였을 터인데 오늘도 발견되었으니 버릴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가. 기회 주시고 은혜 주심에 감사하다라는 마음으로 이 기도하는 시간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천국 소망이 사라진 때에는 내가 이렇게 또 악을 행했구나, 내 마음에 이런 죄악이 있구나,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성결되기 위해 기도만 해야 하는가, 왜 기도했는데 변화되지 아니하는가 하고 또 낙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망이 없는 모습입니다. 믿음을 잃어버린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 어떠했던가, 내 삶이 어떠했던가, 최근에 내 신앙생활이 어떠했던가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그냥 나와 기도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기도와 성결이 아니라 천국 소망, 새 예루살렘 소망에 가득하여서 나의 변화가 새 예루살렘에 더 가까이 이르게 되어지고 오늘도 기도함으로 내가 아버지 보좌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내 안에 악을 버림받아 다시 오시마 약속하신 주님을 만날 때에는 잘했다 칭찬받고 깨끗하고 정결한 신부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다는 소망으로 이 시간 우리가 우리를 복종시켜 나아갈 수 있사오니 이러한 소망으로 이러한 믿음으로 이렇게 변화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케 하여 주옵소서. 혹여 천국 소망이 사라지지 않았는지 우리 마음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천국 찬양을 할 때에는 우리 마음 안에 또한 기다림을 찬양할 때는 천국 소망이 있는 듯 하나 그러나 내가 내 가정에서는 또한 직장에 일할 때에는 사람들과 만날 때에는 또 내 안에 악의 모양이 드러날 때에는 천국 소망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다면 그 소망은 진실함이라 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 좋은 것을 보아도 천국과 비교하며 내가 이 세상에 좋은 것이 천국보다는 더 비교할 수 없고 천국은 더 아름답겠지. 이렇게 세상에서도 아름다운 꽃들이 있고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데 천국 내 집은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을까 하고 천국 소망이 될 것입니다. 혹여 내가 즐겁고 재미난 일이 없고 힘들고 지칠 때에는 그러한 이 세상을 떠나 주님 품에 안길 때 천국에서는 얼마나 행복할까. 이 땅에 내가 낮아진 것 같고 이 땅에 내가 초간순간에 가진 것 없이 산다 할지라도 또한 이 땅에 내가 드러낼 것이 없다 할지라도 누가 날 알아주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의 신부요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딸이니 아름다운 천국의 소망이 있으니 이 얼마나 복되고 즐거운가. 그러니 이 세상에서 당하는 어떠한 어려움도 나에게는 슬픔과 괴로움이 아니라 그 시간을 통하여 나를 더 겸비케 하고 겸손케 하여 아름다운 하나님의 참자녀가 되니 이 얼마나 감사한가. 이렇게 모든 바가 믿음으로 바뀔 것입니다. 천국 소망이 가득한 사람은, 새로운 삶의 소망이 있는 사람은 뭐 어떤 환경과 조건 속에서도 이렇게 믿음의 고백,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아갈 것입니다. 그러하니 기쁨과 감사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내 몸의 연약함이 발견되었다 한다 할지라도 이를 통하여 내가 회개하고 돌이켜 변화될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가 고백할 것입니다. 어떤 성도가 중한 병으로 나와 기도할 때에 아버지 그 고백하는 편지를 보았습니다. 내가 온전한 십일조도 하지 않았고 미움과 다툼과 시기 질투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이런 죄악 가운데 거했던 모습인데, 그런데 이렇게 중한 병이 오니 이를 회개할 수 있게 되었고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더 깊이 느껴졌노라고 그렇게 감사한 편지를 아버지 읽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고맙는지 얼마나 사랑스러운지요. 아버지께서도 그런 자녀를 보시고 사랑스럽다 할 것입니다. 내 몸에 중한 질병이 왔으니 이를 어찌할까 하고 힘들고 지치고 나약하고 내가 먹고 싶은 것도 없고 또 내가 힘들고 지치게 가족을 괴롭히고 또한 슬퍼하며 그렇게 있다 한다면, 염려하며 근심 속에 있다 한다면 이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의 터인데, 도리어 중한 질병을 당하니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내 모습을 회개하고 이 더 온전함으로 나오고자 마음 먹으니